주택가 이면도로를 달리던 승용차가 순식간에 행인과 상가를 잇따라 들이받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. 만취 상태였던 운전자는 음주 측정을 거부하다 그 자리에서 체포됐습니다. 송광모 기자입니다.
어제 저녁 여덟 시쯤 부산 남구의 한 주택가. 차량 한 대가 속도를 줄이지 않고 이면도로를 질주합니다. 마주오는 차를 피하는가 싶더니 갑자기 후진을 시작하고 상가와 오토바이를 연이어 덮칩니다. 방향을 튼 차량은 행인까지 친 뒤 주정차 금지봉을 들이받고 뒤집힙니다. 놀란 사람들은 차량을 피해 이리저리 달아납니다.
얼마나 세게 오는지. 밀면 집에서 내가 목격을 해가지고 뛰쳐서 들어갔다. 아이고 많이 놀랬지. 나는 죽는 줄 알았지 완전.
보시는 것처럼 이 도로 구조물은 종이장처럼 구겨졌습니다. 만약 이 구조물이 없었다면 큰 인명피해로 이어질 뻔했습니다. 차량에 치인 일흔 살 이모 씨는 팔과 다리가 부러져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
당하고 나니까 솔직히 진짜 믿네, 그 운전한 사람이. 어머니가 또 차도를 건너다가 당한 것도 아니고 인도로 그 가다가 이제.
운전자는 쉰세 살 여성 구모 씨로 인근에서 차량 두 대와 접촉사고를 내고 달아나던 중이었습니다. 만취 상태였던 구 씨는 음주 측정을 완강히 거부하다 현장에서 체포됐습니다.
측정 거부를 하게 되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고, 그러면은 행정 부분에서는 바로 면허 취소가 되게 됩니다.
구 씨는 과거에도 이미 다섯 차례나 음주운전을 했다 적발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. 경찰은 구 씨에 대해 위험운전 치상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입니다. 엠비씨 뉴스 송광모입니다.